뭐, 랭킹 꼬라 박다 보면 적응하기 싫어도 적응하겠지.
애초에,
응? 한 명이 나가고 한 명이 들어왔다.
왜? 아, 영원 회귀.
어, 나갔다.
이제 영원만 했다.
절 4명, 쇼이치 4명.
실비아 4명이네. 초반 트럭 조심하자.
음.
왜 이렇게, 그 뭐지? 어색한 사람들끼리 모아놓은 조의 조장처럼 말을 하는 거야?
실험이 시작되었습니다. 내 축제에는 좀 더 많은 사람이 필요해.
조심하자.
조심하자. 예.
서로 감정 안 상하게 조심하자.
<laughs> 쉣. 개꼰대 같잖아. 서로 서로 조심해가면서 알지? 예.
열려라.
뭐, 예.
응, 아니야?
음.
어?
그거 듣고 대답하지 마.
뭔가를 배운다는 거 지루하면서도 신기한 일이지.
미쳤나?
하지만 딱히 멋있다는 생각은 안 드는 의복이긴 하자는.
열려라.
그렇긴 하지. 아야 선망의 대상 궁도.
응, 총쟁이.
열었다.
끝. 내려간다.
응. 아니, 어떻게 감시 카메라를 그렇게 찾았는데 딱 하나 나오니?
귀찮아서 어느 세월에 다 해. 자, 뭐가 들었나?
괜찮아, 내가 4개거든.
왜?
뭔가를 배운다는 거 지루하면서도 신기한 일이지.
양궁장이라?
이거 봐. 제법 괜찮지 않아?
와, 녹슨검.
먹는 것보단 괜찮지 않아?
뭔가 버리는 속도가 많이 느려져가지고 당황스럽네.
이건 좀 드문 물건이네.
안녕, 쇼이치? 너랑 우리는 동상이몽 중이구나.
응?
<laughs> 마음껏 날 뛰어볼까?
죽을래?
지켜볼까?
가자.
나 지금
이거 봐.
내려가.
장세거든?
제법 괜찮지
조심해라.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않아? 약 남은 거 있나요?
여기로 왔네.
이왕이면 손님이 있는 쪽으로.
고찰,
아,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옷감.
고찰, 총?
고철 다 모았어.
뭐가 들었나?
총.
이건 뭔데? 옷감.
아하.
얼음도 4개 있고요. 끝났네.
끈적거리지 마. 연습도 안 되는 게.
아, 제발, 총 좀 만들자.
어, 시간이 너무 남네?
너무 빨리, <laughs> 너무 빨리 끝났네.
만한 물건인걸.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님, 이거 가져갈래요?
응.
도망칠 시간을 주는 거야. 내가 지친 게 아니라고.
어, 더러운 거 들고 있네.
어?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밑에 적군.
응.
숲을 헤매는 건 인간뿐이래.
거기 있는 거 아니야?
우습지 않아?
에이, 이번엔 우치하로 해야겠다. 아! 어?
싫어요.
너 선 넘었어.
<laughs> 뭐 하는 짓이야? <laughs> 아니, 진짜 어이가 없네. 뭔 배짱이지?
시작할까?
아니, 제작 방해하겠다고 목숨을 바쳐? 그렇게 만만해 보였니? 아니면 뒤에 아야를 못 봤니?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라이트만 지지 않겠어요.
못 봤으면 뒤져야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원석 하나네. 쓸모없는 새끼.
숲이네.
어, 오토바이다.
장작이라도 팔까?
어, 예. <laughs>
농담이야.
농담이야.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농담!
아, 농담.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찾았다!
아, 맞다. 햄버거.
여기 사람이 좀 많네? 내려가자, 그냥.
나 철광석 없어.
여기.
오케이.
안 왔네? 아, 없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니!
이 숲엔 무슨 동물이 있을까? 역시 곰인가?
아, 찾았다.
우치하 필요 없지?
이거 봐. 제법 괜찮지 않아?
어. 이미 우치화를 만들어 쓰고 있어.
아, 뭐 버린다.
응.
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가자. 이쪽 라인으로 뭐 내려갔는데? 어? 뭐야, 이게 왜 남아있어?
아, 가시발판 만들 걸 그랬나? 에이, 됐다.
모래가 잔뜩 있네.
어, 수영복.
귀찮게. 에?
좋아.
이제 모두 긴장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어. 철판 만들게. 아, 아니다.
음,
여기 가차를 돌려보자.
찾았다! 아하! 너네 거기 있었구나.
어, 여기 원석 3개야.
음.
박스에 원석이 3개가 있었어.
재미없어.
박스?
사람들은 다
어.
아, 그래, 누군가가 모아서 그냥 버려뒀나 보군.
어디 간 거야?
어.
않겠어요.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제 생존자가 10명 남았습니다.
뭐래?
한가롭게
뭐래, 이지랄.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laughs>
걸? 빨리! 걸리적거리지 마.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위에 아야.
연습도 안 되는.
이?
철판을 만들어서 줘야겠다. 자.
얼른 써보고 싶은데?
어? 뭐야, 왜 그냥 권총아야야?
잡자! 잡자, 잡자, 잡자.
1. 아니, 근데 저거 잡아서 어떻어?
그, 적군을 하나 줄이는 그런, 봤나?
개 튀는데? 그냥 두자.
느낌표 보고 튀는 건가?
그런 거 같아. 뭐지, 쟤?
종이도 버려져 있네.
저런 솜털 같은 뉴비가 있다고?
모래가 잔뜩 있네. 좀 아플 거예요.
망치가 더 없는 것 같지?
그런 거 같지?
뭐야, 곰 저 뒤에 벨트 풀리는 모션도 생겼네?
아, 그래?
응.
아, 저거 원래 있잖아.
원래 저렇게까지 눈에 띄게 풀리진 않았던 것 같아.
그런가?
아하.
연못? 다쳤구나. 골목길?
아, 오일 못 찾아가나? 에이, 됐다.
그럴듯한 집들이 내 멋진 가족이 잔뜩 살았으려나?
먼저 가. 아, 나 망카 좀. 오케이.
망카 있는 건 어찌 알았대?
좋아. 열심히 찌질한
아까 카메라를 짚고 뭔가를 만들더라고.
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아무나 안 마주치려나? 이거 고향에서 많이 먹던 거잖아.
뭐야, 여기 팔찌하고 망치 같이 있네.
찾았다.
게이드.
헐.
좀채 말을 듣지 않는단 말이지.
라이터도 있고.
오케이, 망카 좋아.
자, 뭐가 들었나?
응?
아, 붕대 찍어놓은 거야.
아, 아직 일 낮이구나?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감자 캐가자.
이미 캤는데, 3개.
아, 난 꿀감 만들려고.
어, 거기 곰한테 구운 돌 있어.
아, 그래?
망치 하나 더 없나?
걸리적거리지 마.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연습도 안 되는 게.
아, 있지요.
생존자 숫자가 적어서 다음 금지 구역이 가속됩니다.
에? 이제 모두 긴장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아, 망치 개 많네.
스프가 나오겠네.
그러네, 숲이네? 숲으로 뛰자.
그래?
아하.
아, 하루 뛰자는 소리였음.
아. 어? 뭐야, 한 방에 안 죽어?
나 약하군.
이거
술래를 위한 건가?
난 정진하거라, 아야.
쑥 가는 거다.
어.
이 숲엔 무슨 동물이 살까?
카메라 활성화되어 있어.
역시 곰인가? 아하, 너네 거기 있었구나.
이 쇼이치는 왜 여기서 죽어있지? 105선이네. 그래? 아, 위클 1분이나 남았어.
아, 뭐가 들었나?
뭐하지? 뭐하지? 나 오일 캐고 올래.
그래? 나 라이터 3개.
숲을 헤매는 건 인간뿐이래.
나도 3개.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우습지 않아?
감자를 더 캐고 올 거야, 그래.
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지배가 떴네.
야, 아야 장전 모션 멋있다잉.
재미없어.
뭐가?
사람들은 다 어디 간 거야?
장전 모션은 멋있어.
아, 저격은 더 멋져 보여.
그럴듯한 집들이네.
진짜 저격하는 것처럼 저격.
멋진 가족이 잔뜩 살았으려나?
장전. 그게 끝이지 뭐.
저런. 저기 위에 사람이 있었다. 매그랑 뭐냐, 쇼이치.
열었다! 이런, 이미 망가졌잖아.
그럼 위클을 바로 잡을라 하겠네?
재미없는 걸. 이런, 이미 망가졌잖아.
얘는 결국 죽었네?
재미없는 걸.
아니야, 이거 분명 이렇게 안 생겼었어. 등 뒤에 있는 거.
지금은 날로 먹는 게 더 좋을 것
그래?
응.
같은데. 이거 봐. 제법 괜찮지 않아?
응. W 쿠라 돌아라.
이런, 이미 망가졌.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재미없는 걸.
가자.
응.
아, 옛날 생각이 나는.
PN칩을 재료만 만들어 놓긴 했는데.
만들어, 그냥.
아니야. 일단 가야 돼. 숲에 분명히 사람이 있었어.
글로 올라가기. 숲 발견.
아, 아이솔이다.
모래가 잔뜩 있네.
아이솔? 그럼 여기 세 팀 다 뭐야, 여기 있네?
귀찮게.
어, 여기로 오네?
이 숲엔 무슨 동물이 살까?
잡을 수 있나?
해볼까?
역시 곰인가?
아이고? 응, 됐고.
동물은 좀채 말을 듣지 않는단 말이지.
라이터 버렸다, 그냥.
응.
쟤네 싸운다.
예쁜 집들이지만 사람이 없으면
시셀라 죽었고.
가자.
폐가일 뿐이네.
가도 될 것 같은데?
발이 푹 빠지네.
가보자. 나 뒤 없다, 참고로.
걸어다니기 힘든걸.
음.
아하.
찾았다.
둘 다 누웠다.
여기서 둘 다 견제하면 되겠네.
피할 틈은 주지 않겠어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오케이. 얜 아예 궁 써서 잡는다.
생존자 5명 남았습니다.
음,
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해볼까?
아, 달다. 어쩌라고.
안 맞음.
좀 아플 거예요. 빨리 가자. 찾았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나이스.
뒤에 저거 쇼이치 맘, 됐네.
아,
죽었네?
누군가가 루미아 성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제프를 죽었네. 오케이, 끝.
최종 생존자가 3명 남았습니다.
주지 않겠어요. 이제 모두 긴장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
매그는 권총 상대하면 되겠다.
뭐 있나 볼까?
선물 상자를 열고.
미스릴 있네. 미스릴 부츠도 있네.
에? 이제 모두 긴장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역시 하이에나. 심지어 위클도 먹은 하이에나. <laughs> 게이득.
부디 쓸만한 걸 남겨뒀길 바라.
아이, 기분이다. 프라가라으 만들어.
대구 왕관.
아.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얘도.
진심으로 한다.
생존자 숫자가 적어서 다음 금지 구역이 가속됩니다.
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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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님.
숲을 헤매는 건 인간뿐이래.
원하는 걸로 먹어가요.
우습지 않아?
이미 다 먹었어.
부디 쓸만한 걸 남겨뒀길 바라.
왕관 어서 오고. 님, 님, 님.
응?
원하는 걸로 먹어가요.
응.
부디 쓸만한 걸 남겨뒀길 바라.
한정님밖에 없는 것 같은데.
부디 쓸만한 걸 남겨뒀길 바라.
그리고 님. 짜잔.
어? 오케이.
아니, 뭐야. 아니, 근데 형, 재키 모션 봐.
숲을 헤매는 건 인간뿐이래.
이거 봐, 이거 봐.
아, 알아, 알아. 가만히 서는 거.
우습지 않아?
발딱? <laughs> 뭐냐고, 이거.
아니, 얘는 왜 있어?
도망칠 시간을 주는 거야.
아야는 권총 버리면 모션 없는데. 오, 뭐야?
내가 지친 게 아니라고.
아야도 생겼다.
몰랐어? 걔 원래 팔랑팔랑거리면서 다니는데?
아니야, 얘 원래는 권총 버리면은 그 권총 든 모션으로 다녔어.
저번부터 바뀌었나 보다. 난 저번에 팔랑팔랑거리면서 다니는 거 봤거든.
그래. 장작이라도 팰까?
어.
농담이야.
으.
응? 개못행.
뭐요? 이거 없네. <laughs> 근데 이거 갑자기 서는 거 너무 웃기다, 이거. <laughs> 왜 이렇게 위풍당당해?
아, 아야, 총 없을 때는 주변 오지게 첩첩하게 살펴보네.
너무 살벌하다. 난 여기까지만 할래.
이거 봐.
<laughs> 오, 뭐야.
도망칠 시간을 주는 거야.
아니, 근데 아야 다리 어떻게 저렇게 서 있어?
내가 지친 게 아니라고.
오다리인가 보지.
이 숲엔 무슨 동물이 살까?
아야는 오다리다.
역시 곰인가?
근데 걷는 모션 보면은 딱히 오다리는 아닌데.
오다리면 씹으면 맛있나요?
자, 뭐가 들었나?
아씨, 정신.
어, 포코 있었네? 여기 못 남아있었는데 아깝다.
나 그 포커 하나 내 프라가라에 썼잖아.
아니, 하나 여기 더 있네.
<laughs> 그니까 그 하나는 쓸모가 없어가지고 내 거에 썼잖아.
자, 뭐가 들었나?
근데 얘 왜 안 오?
1분 후 마지막 금지 구역이
모름.
나오나?
지정됩니다. 보안 콘솔 주변이 임시 안전지대로 설정됩니다.
설마 여기 있나? 아닌데.
어, 저기,
어, 왔다. 아니, 위에 왜 포기를 안 해? 저기요.
냉전이라.
아하. 찾았다!
드래곤볼.
응?
누가 걸릴까? 어떤 멍청이가 걸려줄까?
<laughs> 마늘빵 먹는다.
마늘빵 먹는 거 봐.
이런.
어, 아프겠다.
너무 아파, 어떡하지?
어, 어떡해. 너 죽는 거 아니야?
어, 그러게. 나도 내가 걱정된다.
개빠르네, 저거. 권총 스킬 쓰고,
시작할게. 찾았다.
이속 감소.
잘가.
<laughs> 궁으로 죽이지 그랬어, 멋있게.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어?
궁으로 죽이지 그랬어.
아, <laughs> 그러네. 국 남아있었네, 나.
아, 센스가 없네. 센스가 없어.
내가 원래 그런 센스가 좀 부족해서 존나 미안하다.
아이, 그럼. 사과 잘 받았고.
내 판째지.
어?
내 판째지?
예.